안녕하십니까. 참여자치 이십일 사무차장 최수빈입니다. 올 한 해 동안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광주 지방자치의 소식을 영상 콘텐츠로 전달하기 위해 여러 시도를 해왔습니다. 예정했던 계획들은 사실상 마무리가 되었습니다만 오늘은 참여자치 이십일과 광주 지방자치에 특별한 일이 생겨 또 한 번의 영상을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함께 하시는 두 분 인사해 주시죠.
예, 안녕하십니까. 예, 또 다시 인사드리게 된 참여자치 이십일 예산감시위원장 황법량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습니다. <laughs> 참여자치 이십일 장인수라고 합니다.
아, 최근 참여자치 이십일에 큰 사고가 하나 있었죠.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 다들 알고 계시죠? <laughs>
아, 네, 네. 제가 설명드릴게요. 네, 최근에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어, 광주환경공단 이사장의 인사 문제에 관련해서 문제 제기를 한 바 있습니다. 이에 광주시와 환경공단에서는 무려 참여자치 이십일을 명예훼손으로 고소까지 하는 극단적인 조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특별히 이 문제를 다루어 어, 이 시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먼저 이 문제의 발단부터 좀 살펴봐야겠습니다. 아마 좀 또 처음 듣는 분들은 또 갑자기 왜 명예훼손, 고소, 고발 이것만 보이니까 잘 모르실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이 문제를 돌이켜보면은 작년 한 구월경부터 좀 시작이 되는데요. 지금은 이 환경공단 이사장직에서 사퇴하고 에, 국회의원 선거 광주 동남구 을, 광주 동남구 을에서 출마를 준비 중이신 김성환, 김성환 전 이사장님이 광주환경공단 이사장으로 임명되었을 때 있었던 논란입니다. 이 당시에도 이 김성환 전 이사장님은 이 명절 때 이미 인사현수막을 건다든가 좀 이런 총선 준비로 보이는 명백한 행보들을 하고 계셨습니다. 좀 이런 상황에서 광주환경공단 이사장 임명이 내정이 되니까 당연히 일 년만 이사장하고 사퇴한 다음에 그 경력을 이용해서 선거 나가려는 거 아니냐, 좀 이런 비판이 당연히 제기가 됐었습니다. 그래서 당시에 광주시의회에서 있었던 인사청문회에서 이 문제가 집중적으로 다뤄졌고, 시의원들은 꼭 삼 년 임기 채워달라, 여기서 약속을 해달라 이렇게 요구를 했는데요. 그때마다 이 김성환 전 이사장은 현재로서는 출마 계획이 없다라는 굉장히 이상한 답변만을 계속 반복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신입사원 면접을 할 때도, 입사 면접을 할 때도 면접관들이 모두 모여서 어, 이 직원이 우리 회사에 들어오면 오래 근무할 사람인지, 그렇지 않으면 잠깐 있다가 경력 쌓고 이직할 사람인지 면밀하게 보는 것이 상식입니다. 그 확인하는 절차는 반드시 필요하다고 보는 것이고요. 그래서 어, 정말 마지막으로 한번 묻겠습니다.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예, 현재로서는 그럴 계획이 없습니다.
현재로선이란 네 글자를 빼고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요청드립니다.
저 의원님, 제가 한 말씀만 좀 드리고 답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으시겠습니까?
지금 총선 준비만 생각을 하면요. 지금부터 일 년이 사실상 내년 여름 정도까지가 사실상 준비 기간이 끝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의원님들께서도 뭐 다 잘 그건 인정하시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제가 충분히
지금 본 청문위원을 설득하려고 하시는 겁니까? 자, 묻겠습니다.
예,
후보자께서는 답변해 주시기 바랍니다. 현재로선이라는 네 글자만 빼주십시오. 다음 총선을 염두에 두고 환경공단 이사장을 하는 것인지, 그렇게 됐을 경우에는 임기를 채우지 못하는 경우가 생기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업무에 대한 공백이 생기는 것이고, 그렇게 됐을 때는 환경공단이 또 오래된 공백으로 인해서 차질을 빚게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 우려를 좀 해소시켜달라고 청문위원들이 그렇게 요청을 드리는데 그게 그렇게 어렵습니까? 그 현재로선이라는 네 글자 단어를 단서조항을 다는 게 그렇게 중요합니까? 답변해 보십시오.
제가요, 총선 출마 계획이 없다는 말씀을 드렸고요. 어, 임명되면 제가 어, 그 임기 동안 임, 어, 이사장으로서의 역할과 책임을 다하겠다, 이렇게 말씀을 제가 분명히 드렸습니다.
다음 총선에 예 아니오만 하시면 됩니다.
제가 여기서 지금 아까
그러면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겠습니까? 예 아니오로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현재로서는 아닙니다.
자, 예 아니오로만 답변해 주시면 됩니다.
예, 출마 안 합니다.
다음 총선에 출마하지 않으시겠습니까?
현재로서는 출마하지 않습니다.
이런 식의 태도이니 어, 부적격 의견을 줄 수밖에 없는 것이고, 그 인사청문특별위원회 부적격 의견에도 불구하고 임명권자인 강기정 시장께서 결국 일 년짜리 단기 이사장을 하고 출마하게 되는 김성환 후보자를 임명했을 때 갖게 되는 정치적 책임은, 그 부담은 엄청날 것입니다. 다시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다음 총선 출마 계획 있으십니까? 다음 총선 출마하시겠습니까?
없습니다. 없습니다.
예?
이, 그러니까 임명되면은 없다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임명이 되었을 경우에는 다음 총선 출마하지 않겠다.
예. 아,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 아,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 아, 그런 계획이 없습니다.
네, 역시 미래는 모르는 거죠. <laughs>
그렇죠. 출마를 안 하면 안 하는 거지. 현재로서는 없다는 건 일 년 뒤에는 언제든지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다. 뭐 이런 가능성을 열어둔 말로 들리는데요.
예. 이렇다 보니까 추가적으로 논란이 된 부분이 강기정 시장의 인사 문제입니다. 그러니까 전문성이 있는 인재를 능력에 따라 임명하는 게 아니라 자신의 선거 캠프 출신 인사면은 능력도 부족하고 의지도 없고 일 년 뒤에 심지어 그만두겠다고 이렇게 사실상 얘기를 하는 사람까지도 임명을 해주는 거 아니냐, 이런 어떤 보은 인사 논란이 이어졌습니다. 김성환 전 이사장 이분 이력을 찾아보면 사실 환경정책에 관련해서 이력이 아예 없는 건 아닙니다. 조금은 있었어요. 조금은 있는데 <laughs> 그리고 설령 제 생각에는 그런 생각도 듭니다. 이력이 설령 부족하다 하더라도 내가 이제부터 공부를 굉장히 많이 했고 사업 계획을 되게 충실하게 딱 제시를 하고 제가 삼 년간 확실하게 이 계획을 책임지겠습니다라고 하면은 논란은 될 수 있어도 사실은 뭐 이렇게까지 문제가 되진 않았을 텐데 어, 사실상 지금 일 년만 그만두겠다고 일 년만 하고 그만두겠습니다, 사실상 그렇게 말을 한 거잖아요. 그런 인사를 굳이 무리해서 임명을 한다면 당연히 보은 인사라는
그렇죠.
아,
문제제기가 이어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 어, 시의원들의 그런 어떤 약속을 약속에 이렇게 계속 현재까지는 없다라는 말을 반복했을 때부터 모든 사람들이 예견했듯이 일 년이 지난 지금 시점에서 이제 김성환 전 이사장님은 광주환경공단에서 사퇴를 하시고 현재 광주 동남구을 지역구에서 선거를 준비하고 계십니다.
하다못해 알바만 해도 알바 사장님을 면접할 때 아, 일 년만 꼭 채워달라, 일 년만 채워달라고 하는데 여기는 하, 진짜 알바 이 환경공단 이사장 자리가 알바 자리인가?
그렇죠.
아, 부럽다. 나도 하고 싶다. <laughs> 네, 이 정도만 해도 문제입니다만 더 큰 문제는 후임 이사장 인사와 광주환경공단과 관련한 수의계약 논란입니다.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지난 시월 삼십일에 성명서를 통해 김성환 전 이사장 문제에 더해 이 두 가지 문제를 추가적으로 제기했습니다. 먼저 후임 이사장으로 내정된 김명수 전 동구구청장에 대한 문제가 있습니다. 이분 같은 경우에도 환경정책이나 광주환경공단이 담당하고 있는 하수처리 등의 업무, 특별히 전문성이 있다고 보긴 힘든 인사입니다. 그런데 이분은 김성환 전 이사장이 동구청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동구구청장으로 재직했고 또 희한해 강기정 시장 캠프 출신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아, 영혼의 단짝이군요.
아, 그렇죠, 그렇죠. 당연히 이런 상황, 상황은 능력에 따른 인사가 아니라 어, 보온 인사라고 볼 수밖에 없지 않나? 아니, 이거 지나가던 애들한테만 물어봐도 다 그렇게 말할 것 같은데. 예, 그리고 여기에 더해서 인사청문회 때 함께 문제되었던 건인데요. 이 김, 김성환 전 이사장이 동구청장으로 재직하던 시절에 또 비슷한 논란이 있었습니다. 동구청장 비서실장을 하던 분이 대선 경선 캠프를 합류하려다가 사퇴를 했다가 어? 뭐야? 바로 <laughs> 이 주 뒤에 다시 동구청 대외협력관으로 복귀해서 동구의회가 보온 인사로 문제를 제기했던 사례가 있었습니다.
야, 그 애니메이션 영화 중에 고양이의 보은이라는 영화가 있는데 그게 아니라 김성환 전 이사장님 정말 구청장의 보은, 어, 그리고 은혜 갚은 까치가 아니라 은혜 갚은 이사장이라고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저도 김성환 전 이사장님 같은 삼촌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아, 너무
아, 너무
에,
부러워, 너무 부러워.
부럽습니다.
정말 모두가 꿈꾸는 삼촌 아닙니까?
그렇죠, 그렇죠.
어, 정말 은혜, 어, 어, 그렇죠.
나 백날 첫날 잔소리해도 가만히 듣고만 있을 거야.
예, 정말 의리가 넘치는 분 같아요. 예.
아, 직장 걱정은 없겠습니다. 아, 너무 부럽습니다.
<laughs>
아, 두 번째는 수의계약 관련한 논란이죠. 현재 광주환경공단 수의계약 관련해서 굉장히 수상스러운 뭐 정황도 조금 보이고 있다, 뭐 이런 생각이 드는데,
네, 그래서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성명서를 통해 이 문제들을 규탄하는 한편 광주환경공단에 대한 특정감사를 실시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광주환경공단에서는 참여자치 이십일의 문제 제기로 임직원들의 명예가 훼손되었다며 고발 조치를 하게 됐습니다. <laughs> 네.
예, 정말 유례가 없지는 않죠.
아, 그렇죠,
근데
뭐
그렇죠.
그
박광태 시절 이후 처음이었나?
깡패 몇, 몇, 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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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전인데. <laughs>
사실 옛날 광주시와 사실 최근에 제 기억에 남는 이런 시민단체나 이런 거에 대한 고소고발은 박근혜 정부가 했다, 아니면 윤석열 정부가
어.
그렇죠.
했다.
뭐 압수수색에 당한 시, 예, 있었죠.
네.
예.
그런 걸 보다 보니까 이제 광주시에서 현재 최근에 이런 일을 했다라는 건 정말 좀 어 뭔가 세, 세계관이 좀 달라지는 느낌? <laughs> 예. 그런데 이 시민단체의 문제 제기에 대해서 이제 고소고발 조치를 한 것도 좀 이세리적인 일이지만 저는 이번에 광주시가 발표한 입장도 정말 이상하다고 느꼈는데요.
네네.
이 보통은 이런 문제 제기가 있으면은 그 사실 자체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 게 정석적인 대응입니다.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이런 것들이 문제라고 했는데 그건 사실은 너희가 잘 모르지만 이런 맥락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떠한 부당한 의도도 없다는 것을 알려드립니다. 좀 이런 식으로 해명을 하는 게 기본적인 어떤 시민과 공공기관 사이의 관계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근데 이 참여자치 이십일에서 이번에 성명서를 발표한 직후에 광주광역시에서 배포한 보도자료를 보면은 아 정말 이런 <laughs> 표현, 참여자치 이십일은 확인되지 않은 소문에 근거하여 아니면 말고식 시정 흠집내기를 중단하고 사실에 근거하여 의혹이 있다면 구체적으로 제시하라. 이게 제가 지어낸 말이 아니고요. 진짜 이 말들 그대로 있어요.
아,
예, 이런 정말 문제적인 입장을 밝혔습니다.
와우.
그러니까 이거는 광주광역시라는 공공기관이 참여자치 이십일이라는 비영리 단체의 활동에 대해서 지금 이렇게 해야 된다 저렇게 해야 된다라고 공식적으로 가이드라인을 주신 정말 이상한 상황이죠.
그렇죠.
비유하자면은 어떤 시민이 어, 민원을 딱 제기를 했는데 공공기관에서 너 이런 민원이나 제기하고 말이야, 너 인생 그렇게 살지 마 라는 공식 답변을 어, 대변인이 그 공식 자료로 내놓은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와, 그러면 제가 만약 정보공개 청구하면 네가 알아서 찾아 이런 내용인 건가? <laughs>
저 의혹을 제기했더니 너 그렇게 살지 마 이렇게 말하는 좀 이런 날선 대응과 고발 조치는 주로 중앙정치에서나 하는 것 같다고 생각했는데 강기정 시장이 시민단체들을 상대로 이런 활동을 하는 거 보니 적대적인 정치 세력으로 보고 대하는 것 같습니다.
아,
저는 올해 참여자치 이십일에서 제기했던 여러 문제들과 그리고 우리 광주다반사 채널에서 다루었던 문제들을 되짚어보면서 강기정 시장과 현재의 집행부가 어떤 공적인 문제 제기를 굉장히 적대적으로 대한다라는 일관성을 좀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좀 대표적으로 저희가 다뤘던 문제 중에서는 작년 연말부터 올해 초에 있었던 시의회 예산 편성 갈등이 대표적인 것 같은데요. 올해 예산을 심의하는 과정 중에서 강기정 시장은 시의회와의 협상 과정을 갑자기 다 엎어버리고 갑자기 또 시의회 의원들과 이 예산 협의 과정 전체를 다 이제 부정부패한 쪽지 예산론이다 이런 식으로 몰아가 버렸었습니다. 그리고 바로 직전에 저희가 다뤘던 문제이기도 하죠. 도시계획위원회 회의를 공개하는 방향의 조례 개정 심의 과정에서도 강기정 시장은 지금까지 이 시의회와 담당 부서가 되게 두 달 넘게 지속해온 협상 과정을 무시하고 마치 시의회가 갑자기 날벼락처럼 이 조례를 만들었다는 듯이 <laughs> 시의회를 비판하기도 했었습니다. 이번 윤석열 정권 들어서 대통령실에서 야당이나 시민사회 비판을 두고 그 내용에 대해서 해명을 하는 게 아니라 좀 어떤 말싸움을 더 키워가지고 되게 더 자극적인 말을 더 내뱉어서 문제가 문제 자체로 다루어지는 게 아니라 어떤 진영 간의 상징 싸움이 돼버리는 일들이 계속 반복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그런데 공교롭게도 강기정 시장 취임 이후 광주시가 이렇게 발표하는 입장 중에서도 이렇게 불필요하게 싸움을 부추기는 입장과 행보들이 자꾸 나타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좀 기존의 정치 문법이라면은 최대한 좀 논란을 줄이는 방식으로 발화를 할 텐데 그런 문법에서 진짜 너무 벗어나고 있는 것 같고요. 저는 이런 식의 정치가 지금 우리 사회의 어떤 시대 정신인가 좀 싶은 그런 생각도 드는 것 같습니다.
우리 강 시장님 좀 누구랑 비슷해지시는 것 같은데요. <laughs> 내 모든 것을 다 진영 간의 싸움으로 보는 세계관을 중앙자치뿐만 아니라 지방자치에서도 이렇게 뭔가 흐름 트렌드가 다시 이제 우회하고 옛날로 돌아가는 이제 퇴보하는 그런 우려 상황으로까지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광주광역시의 이런 굉장히 이례적인 입장과 또 광주환경공단의 더욱 이례적인 명예훼손 고발 조치에도 참여자치 이십일에서는 이 문제에 대해서 절대 포기하지 않고 더욱더 면밀히 조사와 함께 대응을 할 예정입니다.
예, 그렇죠. 강기정 시장과 집행부가 제발 좀 명심했으면 좋겠는데요. 좀 한순간에 말싸움을 해서 정치가 끝나는 게 아니라 아, 이런 문제 제기는 계속 이어진다는 것입니다. 말씀해 주셨듯이 시민단체가 <laughs> 공공기관으로부터 한 소리 들었고, 그리고 뭐 고소 명예훼손 다 했다고 해서 문제 제기를 절대 멈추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의혹이 있으면 더 조사하고 더 들여다보는 게 일반적인 시민단체의 대응이고, 좀 오히려 이런 식의 대응은 어떤 이번 이 의혹이 어떤 집행부의 아킬레스건인가 싶은 그런 인상을 오히려 남겨줄 뿐입니다.
네.
저 또 한마디 하고 싶은 게 있는데, 우리 강 시장님이 전에 이력이 국회의원도 하셨죠.
그렇죠.
여기는 국회가 아닙니다. <laughs> 국회에서 이렇게 뭔가 싸우면 그게 가치 있고 뭔가 어떠한 결과가 얻어질 수도 있긴 한데요. 이런 시정에서는 국회의원처럼 하는 게 아닌 자리라고 생각합니다. 시장은 시장답게 하는 그런 행보를 보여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오늘 이야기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요한 건 꺾이지 않는 시민단체의 문제제기죠. 저희는 더 좋은 기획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